그러니까 이준석 후보의 문제점 중에 하나가 꼬투리 잡기예요.
음.
제가 얼마 전에 어떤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저도 이제 과거에 기자할 때 후배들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. 디테일과 군더더기를 구분, 구분해라.
아, 디테일과 군더더기를 구분해라.
예. 디테일은 본질적인 걸 보여주는 그게 디테일인 것이고 군더더기는 그냥 디테일처럼 보이지만 쓸데없는 거다.
어.
기사를 쓸 때도 군더더기가 많으면 본질이 안 보인다. 그런 건 다 빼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뭔가 구체적인 것들이 많이 나오면 좋아 보이지만 군더더기인 구체적인 것들이 많이 나오면 본질을 감추게 돼요. 오히려. 그런 건 이제 뭐 사진 찍을 때 흐릿하게 하는 것처럼 그런 건 다 흐릿하게 빼줘야 되거든요.
음.
그런데 이준석 후보는 거기에서 다른 데서도 그렇고 그런 데서 일부 나온 것들을 그냥 막 물고 늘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
음.
근데 그런 게 또 공격용으로 한두 번은 좋지만 그걸 자꾸 본질화 시키려다 보면은 충돌이 발생하죠.
음.
저게 그렇게 중요해? 저게 저거는 사실 이쪽에서는 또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거 아니야?
음.
라는 부분이죠. 저는 사실 이준석 후보가 처음에 에이아이 백조 투자 얘기했을 때 물론 다 안 짜질 수 있었죠. 있겠죠. 이재명 후보의 백조 투자가. 그런데 그러면 국가 부채를 그럼 어느 정도까지 생각하십니까? 감세도 하고 예를 들어 이것저것 투자도 많이 하는데 얼마 전에 공약집에서는 약 이백십조 원 정도가 추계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면 다른 그 정도로 됩니까?
그러니까.
차라리 그렇게 들어갔으면 정책 토론이 돼요. 물론 저는 국가 부채 비율을 무작정 놔둬야 된다. 부채를 지면 안 된다. 그건 아니라고 봐요.
네.
필요에 따라서 시기에 따라서 지금 경제가 특히 우리나라가 안 좋으니까 올릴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런데 미리 어느 정도라는 건 국민들에게 얘기할 필요도 있는 거죠. 경제 좀 보고 과감하게 뭐 늘려야 되는지 어느 정도.
그렇죠.
그럼 과감하게 늘려야 된다면 그것도 사실 후손들에게 빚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유권자들에게 동의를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이준석 후보가 그렇게 차라리 들어갔으면 좀 더 건강한 토론이 됐을 텐데 그냥 이쪽에서 볼 땐 이럴 수도 있고 저쪽에서 볼 땐 저럴 수도 있는 호텔 경제학을 그냥 물고 늘어졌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.
음. 음.